아직도 냉장고를 냉장 성능만 보고 구매하시나요? 기술을 넘어 공간을 디자인하는 가전제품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냉장 성능은 물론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우리 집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를 가져왔습니다. 현명한 소비로 더욱 스마트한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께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담은 멋진 냉장고를 최고의 할인 정보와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잠깐, 혹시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내가 꼼꼼히 다 살펴봤는데 크게 할인하는 것도 없던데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십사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 냉장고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자세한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할인 혜택은 언제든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백팔십사만 사천오백오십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십팔만 이천칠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다 카드 즉시 할인 팔만 천 원까지 들어가 총 백오십칠만 팔천칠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백팔십사만 사천오백오십 원의 제품을 백오십칠만 팔천칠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 남들보다 이십육만 원이나 싸게 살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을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냉장고를 살 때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온도 센서입니다. 냉장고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 중 하나는 식재료를 얼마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가로 냉장고 내부의 온도 센서는 냉기를 생성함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냉기가 나오는 부분을 음식이나 식재료로 막게 되면 냉기가 골고루 분포되지 않아 냉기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냉장고 구매 시 내부 온도 센서 확인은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용량입니다. 냉장고는 되도록이면 큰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용량의 냉장고를 사용하게 되면 식재료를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때마다 재료를 쉽게 찾고 꺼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냉장고는 일반적으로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가전제품으로 세월이 흘러 식사 습관이나 가족 구성이 변하면서 더 큰 용량의 냉장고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입니다. 요즘은 가전도 인테리어다라는 말 많이들 하시죠. 냉장고 선택에 있어 성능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디자인도 냉장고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냉장고가 단순히 식재료만을 보관하는 역할이 아닌 공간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로도 자리 잡았기 때문이죠. 냉장고 구매 시 도어의 소재나 컬러를 다양한 조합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는 우리 가족 사용 패턴에 맞춰 알아서 생각하고 움직이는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똑똑한 냉기 케어로 식재료의 신선함 유지는 물론 내부 위생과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식재료 보관을 더 자유롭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실용적인 수납 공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반 아래 또는 야채실 상단에는 신선 플러스 트레이도 부착되어 있어 냉장고 본연의 기능 외에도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제품입니다. 사용이 편리한 상냉장 하냉동 타입으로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은 위로 올려 허리를 숙일 필요 없이 편리하고 보관 위주의 냉동실은 아래로 내려 육류, 생선 등 종류별로 나눔 보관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장점은 오토 클로징을 탑재하고 있어 살짝만 밀어도 부드럽게 닫히는 소프트 댐퍼를 사용해 냉기를 지키고 소음과 충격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고 소재부터 컬러까지 자유롭게 조합해 나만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장고를 초특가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그 사이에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